네, 마녀공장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마녀공장이 최근 주가가 18,890원이죠. 자, 지금과 같은 모습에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뭐가 있냐면은 밑줄을 딱 세 줄만 그어 보시면 됩니다. 고점에서 최저점 찍어주고요. 그리고 최저점 13,200원에서 현재 자리까지 찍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수평선을 하나 그어주세요. 이렇게 이평선 기준으로 수평선 하나 그어주시고 고점에서 현재 자리하고 딱 이렇게 밑줄을 하나 그어주시면은 전반적으로 추세가 전환됐는지 안 전환됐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바로 이 부분이죠. 추세선이 나왔는데 그 추세선 위로 캔들이 위로 올랐다라는 거는 추세 전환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이렇게 확인하는 방법도 있지만 가장 큰 거는 여기 보이시는 13,200원을 찍고 나서 그 다음에 최저점을 찍지 않았다라는 것 자체가 추세 전환을 의미하죠. 근데 여기에 이렇게 심지를 달고 돌파한 모습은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냐면 다른 의미에서는 시그널이 나왔다라고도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이렇게 밑줄을 그었을 때 여기에서 이렇게 돌파된 것이 없이 이렇게 캔들이 삼각형 안에 있을 경우에는 우리가 뭐라고 해석할 수 있냐면 아직까지는 조정 또는 매집 구간으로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돌파 시그널이 이평선 기준으로 나왔을 때에는 아, 매집이 충분히 끝났고 조만간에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타점이구나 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렇게 일봉으로 확인하시는 것이 사실 좀 이 종목은 어려운 이유가 상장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어요. 보시는 것처럼 23년도에 상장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 이 데이터를 분석하는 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다. 이럴 때에는 어떻게 이용하시는 게 좋냐면 분봉을 이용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이게 30분봉인데 여기 보시면은 62만 3610 거래량이 나왔잖아요. 자, 시작한 지점이 18,480원이거든요. 그리고 고점이 20,850원이죠. 근데 여기 거래량이 보시면은 진짜 웃긴 게 정확히 상승과 하락 거래량이 똑같아요. 다른 의미로 해석하면 이걸 뭐라고 <laughs> 해석할 수 있냐면 얘네들이 테스트 운전을 한 것 같아요. 즉 주가를 본인들이 원하는 가격까지 올렸다가 다시 떨어뜨린 거죠. 다른 얘기라고 하면은 포수가 여기 있고 투수가 있잖아요. 공을 던지잖아요. 공 받고 포수가 다시 공을 던지죠. 공 주고 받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번에 이 6월 20일 날 발생했던 10시에 발생했던 이 움직임 자체가 얘네들이 테스트를 했다. 그리고 테스트 결과 명확하게 딱 들어맞았다. 거래량도 딱 들어맞았고 매수 매도 물량이 정확하게 자전거래로 이루어졌다 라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제 조만간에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크죠. 이거는 이제 월봉인데요. 사실 이렇게 고점이 나오고 나서 상장 이후에 지속적으로 이렇게 하락하잖아요. 하락할 때 보통 여기에서 이제 3개월 차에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왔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대주주로 가지고 있어 상장 전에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물량을 던지는 시점이고, 그 타임이 끝나면 사실 이렇게 조정이 나오죠. 특히나 이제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좀 펌핑을 많이 해요. 초반에 공모가를 올리기 위해서 좀 펌핑을 많이 하는데, 이렇게 펌핑을 많이 해서 54,000원, 3,000원이라는 거시적인 어떠한 데이터 목표가를 이루어내고 거의 13,000원이니까 거의 80% 하락한 거잖아요. 80% 하락한 상태에서 기술적으로 반등을 했는데, 이러한 상황에서는 얘네들이 다른 의미에서 봤을 때는 찐 바닥이라고 하당을 한 거죠. 예, 그래서 여기 보시는 25년도에 이렇게 물량 매집이 들어갔죠. 그리고 나서 지금 5개월 동안 어때요? 가격을 쭉 하락시키면서, 하락도 아니죠. 일정한 가격대를 유지시키면서 물량 모집, 매집을 이뤄간 거죠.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이렇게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가 있고, 여기 이제 더블 화살표 나왔죠. 제가 이 더블 화살표 뭐라고 말씀드렸죠? 추세 전환이다. 네, 곧 간다. 곧 급등한다 라는 시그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게 떠줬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현재가 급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확률이 높다. 예, 50% 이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간단하게 영상 시청하신 이후에 2부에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 저는 예전에 주식을 처음 할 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주식을 하면서 사실 제일 어려웠던 부분이 무엇이냐면, 일단 우리가 기관이나 외인에 비해서는 정보가 늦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는 주식을 할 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그 부분이 사실 가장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할지 모를 때가 가장 답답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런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는 실전적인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실전 매매라는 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전에 직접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께는 제가 직접 매수와 매도 알림을 문자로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지지 라인에서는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반대로 추세가 올라가서 이렇게 저항을 맞는 자리, 여기에서는 매도 신호를 드리고 있습니다. 즉 여기 신호가 나오면은 매수합니다 라고 신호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고요. 반대로 이렇게 매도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 이 녹색 선이 지지선인데 여기에서는 다시 매수를 하면 되겠죠. 지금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실시간 매수 매도 정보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요. 자, 여기 차트 보시면은 여기 주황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파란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주황색 화살표가 밀집되는 지역이 바닥이라고 확인을 하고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이처럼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매도 신호로 확인하고 매도 신호 문자를 제가 매매할 때 같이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실수라는 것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실수를 줄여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했고, 그 실수를 줄여보기 위해서 일부 보조지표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예측이 아니고 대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단순한 감이 아니라 여기 보시는 이격도라든지 그 다음에 괴리율, 그리고 이러한 추세를 확인하면서 보조지표를 활용하면서 확률 높은 자리에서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정확한 매수 타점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고 정확한 매도 타점에서 매도를 하는 것인데요. 제가 지금 잠시 이미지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하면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근거를 준비했고요. 제가 채널을 옮기면서 지금 과거에 데이터가 없는데 여기 보시면은 작년 리딩 끝날 때쯤 건설주에 현대건설을 강추하셔서 보유 중에 있습니다. 안 그래도 현대건설 사두라서 사둔 거 100% 돼서 어찌하나 궁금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영상이 나왔는데 이때 당시에 제가 신호를 드린 가격대가 3만원이었습니다. 3만원이었는데 지금 주가 한번 흐름 볼 수 있을까요? 제가 작년에 추천한 시점이 사실 여기 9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제가 이 현대건설을 추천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거는 러우 전쟁이 영향이 컸습니다. 그리고 주식이라는 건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데 그 안에서 긴 시간 조정을 받은 종목 섹터가 건설주입니다. 제가 연봉을 한번 띄워드릴 텐데요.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높은 것 같지만, 네, 이렇게 보시면은 사실 여기 99년도까지 비교를 하는 거는 조금 어폐가 있고 주가의 사이클이라는 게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주가는 올라가고 내림을 반복하는데 그 안에서 전고점 전저점을 다시 도달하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서브프라임이 터지기 전에 10만 원이던 현대건설 주가는 자그마치 20년 3월 1일 날 18,600원까지 주가가 떨어졌고요. 금호석유를 비롯해서 기존의 인프라 섹터 중에서 해운, 조선, 기타 섹터는 전부 다 전고점, 그러니까 07년 10월 1일 서브프라임이 터지기 직전에 주가를 전부 돌파를 했고 이 자리를 돌파하지 않은 유일한 섹터가 건설입니다. 뭐 앞으로 건설이 뭐 끝났다라는 이슈가 많이 있는데 사실 여기 보시면은 매수 시그널만 나왔지 매도 시그널이 나온 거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와 19년에 이 자리 말고는 없습니다. 네, 그만큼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요. 주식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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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기 때문에 다시 한번 건설주가 부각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 지금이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 주황색 화살표가 밀집된 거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게 밀집이 됐다라는 거는 바닥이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제가 매수 신호를 드린 것이죠. 결국 이처럼 중요한 것은 주식을 사서 정확한 타점에서 내가 사고 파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기준은 앞으로 계속해서 제 채널에서 제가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아직까지 문자 알림을 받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여기 보시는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의 매매가 더 이상 막막하지 않도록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구독자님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민주당이 이제 정권을 잡으면서 뭐 친미까지는 아니더라도 약간 친중 노선을 타지 않냐. 그리고 중국 입장에서는 민주당을 좋아할 수밖에 없죠. 네, 민주당을 약간 원래 이 공산주의 이념과 민주당의 방향성이 분배 평등이거든요. 마르크스의 자본론, 네. 자본론 보면은 뭐 애덤 스미스 이제 제일 큰 게 이제 경영학과 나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애덤 스미스의 이제 국부론이 있고 마르크스의 자본론이 있잖아요. 국부론 같은 경우에는 시장 자유주의를 뜻해요.
그리고 이제 마르크스의 자본론이 어떻게 보면 이제 사회주의, 공산주의의 모토가 된 거죠. 근데 이제 결국 지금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아, 공산주의, 사회주의로는 한계가 있어서 네, 등소평 이후에 이제 흑묘 백묘론 나와가지고 개방을 했었죠, 중국이. 그러면서 중국이 급성장했다가 시진핑이 정권 잡고 그냥 회사들 강제로 내보내고 기술을 훔쳐갔죠. 그러면서 지금 이제 중국하고 미국 사이가 많이 안 좋아졌는데, 지금 얘기가 자본론까지 나왔는데, 예, 자본론 같은 경우에는 뭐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명품백이 있잖아요. 명품백. 샤넬이나 뭐 루이비통 막 700만 원, 800만 원 하잖아요. 이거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자본론에서는. 그냥 가방이면 가방 원가 있죠. 원가에 생산자 가격만 넣어서 판매하는 게 자본론적인 시장이에요. 국부론은 아니야. 우리가 브랜드 만들어서 우리가 100만 원에 팔든 200만 원에 팔든 1000만 원에 팔든 무슨 상관이야. 자본론에서 야, 그게 사회를 조장할 수가 있잖아. 잘 사는 사람 못 사는 사람. 사회를 조장할 수가 있잖아. 간극이 넘겨질 수 있잖아. 이게 이제 자본론이에요. 근데 저도 이제 이쪽 경영학 관련해 가지고 공부를 많이 해봤는데, 결론은 이 자본론이냐 국부론이냐 이게 이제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 이거예요. 우리가 본능을 뛰어넘을 수 있느냐라는 이 문제에 취합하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사람은 식욕, 색욕, 수면욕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우리 사람 기본 욕구란 말이에요. 그리고 인간도 결국은 포유류에 해당되잖아요. 동물이기 때문에 이성이라는 게 있지만 결국은 남보다 내가 낫다, 내가 우월하다라는 거를 증명하려고 하는 어떠한 기본적인 DNA 욕구가 있어요. 그래서 이 욕구를 없앤다라고 하는데 이게 사실상 불가능한 이유가 뭐냐면, 과학적으로 이건 뭐 정리가 된 건데 스님들 보면 알 수 있죠. 스님들 안에서도 어때요? 주지 스님 자리 놓고 싸우잖아요. 그렇죠? 뭐 예전에 뭐 조계사 총무원에서 서로 싸웠었죠. 그리고 뭐 카톨릭도 보시면은 어때요? 그 안에서 서로 네, 콘트라베 열어가지고 그 안에서 그 영화 보시면 알겠지만 권력의 이제 정점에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래서 사람 DNA가 그래서 시장 자유주의가 너무 올라가는 것도 문제고 너무 평등만 주장하는 것도 문제다. 근데 이제 약간 얘기가 새나갔는데 이런 것들을 시사로 조금씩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뭐가 넓어지냐면 인사이트가 넓어져요. 예. 그래서 이 인사이트를 넓히시면은 좀 다르게 사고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이 뭐 제가 의도하고 만든 거는 아니에요. 영상을 찍다 보면은 저도 모르게 나오는데 예전에 이제 가르친 경험이 있다 보니 나오는 건데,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차트 설명만 하면 지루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 한 번씩 또 들으면은 재밌잖아요.
그래서 이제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민주당이 정권을 잡았기 때문에 중국 입장에서는 민주당이 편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마녀공장 같은 경우 화장품 관련된 주인데 얘네들이 이제 중국으로 수출을 좀 많이 하는 회사예요. 그래서 이제 중국 수출이 이제 재개 통관 이슈가 원래 있었어요. 통관 이슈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해소가 되면서 온라인, 오프라인 전부 다 이제 매출이 발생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졌고, 그리고 마녀공장 것도 제품이 여성분들한테 상당히 인기가 많더라고요. 에센스 쪽으로 상당히 인기가 있어서 그쪽도 이제 고르게 좀 성장하는 거 있고, 또 이제 마녀공장 뭐 이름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MZ 세대들이 또 좋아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메리트가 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에서는 한번 이렇게 이제 얘네들이 바닥이라고 확인하고 해서 이렇게 한번 올렸잖아요. 올렸다가 지금 이제 다시 내리고 나서 다시 한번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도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이렇게 올라올 때 전고점 돌파를 시도를 했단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도 올라왔다가 지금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여기를 돌파하기 위해서 이제 여기가 다시 어떻게 보면 세 번째 돌파거든요. 여기가 올라오진 않았지만 눌림을 더 주고 매집 기간을 길게 가진 간 걸로 봐서는 지금 자리에서 한 번 더 얘네들이 여기까지는 볼 수 있겠다 라고 보여집니다. 28,000원까지는 그러니까 10,000원 정도 더 올라가죠. 그러면은 거의 뭐 60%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는 분명히 된다. 그래서 얘네는 시가총액이 이제 또 3천억이에요. 작지 않은 종목입니다. 시가총액이 3천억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아마 일정 시점이 되면 급등이 한번 나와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사실 지금 7월 달이잖아요. 7월 달이면 또 휴가 시즌이죠. 휴가 시즌인데 이제 또 휴가 시즌에 중국에서 한국으로 이제 여행 오는 여행객 관련된 이슈 터트리면서 뭐 화장품 매출이 급성장했다라는 식으로 주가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좀 체크를 하셔야 되고, 자, 지금도 여기 보면은 뭐 이게 항상 중복되는 건 아니지만 2024년 보면은 얘네들이 주가가 급등한 타이밍이 5월달, 6월달, 7월달이에요. 그러면 지금도 보면은 6월달 시점부터 지금 주가가 꿈틀꿈틀하고 있으니까 6월달, 7월달, 지금 7월달에 한번 이제 급등 랠리가 나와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충분히 매수해도 괜찮은 자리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왜냐하면 지금 매수가하고 매도가 가격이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의 가격 차이가 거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 28,000원까지 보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가 혼자 매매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고 불편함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뭐 문자로라도 제가 매수할 때 문자 한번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 위에 있는 연락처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엑셀 정리해서 그분들만 제가 종목 매수하고 매도할 때 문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